네, 지금 또 텃밭에 나와서 이렇게 지금 마늘 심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밭은 전에 고추를 심었었는데요. 고추 심었던 밭인데 고추를 다 뽑고 밭을 일궈서 지금 이제 멀칭까지 다 해놨습니다. 이제 마늘을 이제 심기만 하면 되는데요. 지금 이제 육쪽 마늘 심으려고 이렇게 준비를 한 거고요. 아마 난지형 마늘은 벌써 이제 심었을 거고, 지금 이제 한지형 마늘 심을 시기라서 이렇게 지금 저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. 자, 이게 고추 여기 한 두 그룹만 이렇게 좀 남겨놨습니다. 두 그룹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멀칭을 이렇게 다 해서 고추대를 다 뽑아버리고, 예, 이제 마늘 심으려고 준비하고 있고요. 그래도 청양고추 한 두 그룹만 남겨놓고 얘네는 서리 내릴 때까지는 이렇게 계속 키울 수 있으니까 끝까지 좀 싱싱하게 따먹으려고 두 그룹만 남겨놓고 멀칭을 좀 해줬습니다. 이 마늘 저는 항상 이렇게 심을 때 멀칭을 해주는 편인데요. 멀칭을 안 하고는 겨울 나기도 힘들고 봄 돼서 이 봄 가뭄에 견디기가 너무 힘들어서 이렇게 주말 농장식으로 할 때는 비닐 멀칭을 꼭 해주는 편입니다. 이 밭을 이제 갈 때 이제 마늘 이제 심을 때 이제 준비해야 될 사항들이 이제 많잖아요. 1년 중에 이 텃밭에서 가장 오랜 기간 동안 밭을 차지하고 있는 작물이 마늘이라고 하잖아요. 거의 한 8개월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데 지금 심어서 이제 6월 말 정도에 캐니까요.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밭에 있는 거죠. 그만큼 신경 써야 될 것도 많고 또 키우기가 또 생각보다 어려운 게 마늘인 것 같습니다. 이 밭을 지금은 이제 저는 다 일궈 놨는데요. 이제 어제 이제 이 밭을 이제 이렇게 일굴 때 1차적으로는 밭이 좀 이렇게 소프트하게 좀 뒤집어졌어요. 많이 이게 뒤집어주고 좀 말캉말캉하게 뒤집어주고, 그러면서 이제 위에다가 이제 퇴비를 한번 싹 한번 뿌려주고요. 그 다음에 석회고토, 예, 석회고토를 좀 싹 뿌려주고, 그 다음에는 또 복합비료 한번 싹 같이 뿌려주고, 마지막으로 토양 살충제를 한번 싹 뿌려줘서 다시 이렇게 또 갈아엎은 겁니다. 예, 갈아엎어 가지고 다 뒤집어 가지고 갈아엎은 다음에 이렇게 이제 유공비닐을 이렇게 이제 씌운 거예요. 이거 12구짜리인데, 예, 이렇게 이제 심어서 씌워서 이제 여기다 심으려고 준비를 한 겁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밑거름을 이제 다 준비를 하면 기본적으로 이 마늘이 이제 흡수할 수 있는 양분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토양에 이제 공급이 된 거죠. 퇴비, 석회고토, 복합비료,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제 좀 병충 예방을 하기 위해서 이제 살충제까지, 예, 이렇게 이제 해준 건데, 그렇게 해서 이제 지금 이제 한참 이제 한지형 마늘을 심을 시기인데, 사실 이제 이렇게 유공비닐이 이렇게 구멍이 나 있기 때문에 이 마늘은 이렇게 해서 바로 심어도 상관없습니다. 가스가 차거나 이런 게 없고요. 이 비닐 구멍이 너무 많아서 이쪽으로 다 가스 배출이 되기 때문에 뭐 바로 이렇게 해도 심어도 전혀 문제가 없더라고요.
이렇게 이제 씨앗을 이제 미리 준비를 했습니다. 이제 김장도 담아야 되니까 김장용 또 마늘도 이제 분류를 해놓고 씨앗을 준비해 놓고 하는데, 이 마늘 종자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를 많이 항상 느끼거든요, 매년. 자, 이렇게 한번 보실까요? 이렇게 보면 마늘이 이렇게 이제 크기별로 이렇게 제가 좀 준비를 해놨는데, 아주 제일 작은 거 한 중간 크기, 그리고 엄지 손 한 마디 정도 크기의 굵은 마늘 이렇게 있는데, 경험상으로는 가장 좋은 마늘은 요 가운데 거 한 이 중간 크기 정도 되는, 약간 토실하면서도 또 그렇다고 아주 작지도 않은, 그런 마늘이 잘 크는 것 같습니다. 큰 거는요, 큰 거 심으면 더 잘 나죠. 근데 이런 건 아까워요. 먹어야죠. 이런 거는 먹고, 이 정도 중간 크기 되는 애들이 싹도 잘 나고 나중에 뿌리도 잘 잡고, 그러기 때문에 뿌리를 잘 잡으면 영양분 흡수도 잘 되기 때문에 봄이 돼서 초반에 성장도 빠르고 또 그만큼 이제 알이 굵어지는 결과까지 이제 이어지게 되는데요. 그래서 이제 마늘 종자를 할 때는 너무 큰 거보다는 또 너무 작은 거보다는 한 중간 크기, 중간 크기라고 하면요, 보통 한 탁구공보다 조금 더 큰, 탁구공보다는 조금 큰 알 정도로 그런 걸 이렇게 골라서 쪼개면은 보통 이런 정도의 마늘이 한 6개 정도씩 나옵니다. 육종 마늘이니까요. 그렇게 해서 이제 준비를 하면 이 마늘 종자는 충분히 이제 준비가 될 것 같아요. 저는 여기에 한 800개 정도 심을 겁니다. 800개 정도 심으면 말 그대로 800개가 다 난다고 하면 8접이 나오는 건데, 뭐 이 농사라는 게 마음대로 되질 않으니까 그대로 다 안 나오잖아요. 또 나중에 죽는 것도 있고 또 조그만 것도 있고 또 그런 거 이렇게 따지면 한 접 정도는 100개는 날아간다고 치고 한 700개 건진다, 7접 건진다 생각하고 이제 준비를 하는데, 그렇게 하면서 한쪽은 또 이렇게 양파도 심을 준비를 했습니다. 예, 이게 저는 한 지역 마늘 심을 때 양파도 같이 심거든요. 그렇게 해서 이제 싹을 틔우는데, 지금 이제 싹이 막 올라오려고 그래요. 이게 이제 이렇게 보세요. 이게 싹이 이제 뿌리에서 싹이 올라오려고 하죠. 이게 지금 저장을 그냥 실온에다가 창고에다가 해놓은 건데, 얘네도 이제 지금 이제 뿌리를 내려야 될 시기가 왔구나 하는 걸 이제 인지를 합니다. 그래서 안에도 이제 초록색으로 이렇게 이제 싹이 나오려고 이렇게 준비 중인데, 그래서 지금이 이제 심으면 아주 적기고요. 이번 주는 날씨가 이제 돌아오는 주는 굉장히 따뜻한 것 같아요. 아마 거의 올 가을에 마지막 피날레를 딱 장식을 할 것 같은데, 그래서 저는 이번 주 지나고 다음 주에 심으려고 합니다. 오늘 안 심고 돌아오는 주말에 이제 심으려고 하는데, 너무 또 한지역 마늘은 너무 더운 날에 심어서 너무 또 이렇게 뿌리가 일찍 내려도 이렇게 좋지가 않더라고요. 약간 쌀쌀한 기온이 돌 때 심어서 뿌리가 이제 내리면 정말 이 겨울에 이 멀칭하고 심으면요, 뿌리가 한 요 정도는 큽니다. 예, 요 정도까지 커 올라와서 그게 이제 이 뿌리를 깊숙이 박고 있다가, 예, 싹은 조그맣게 올라오죠. 예, 한지역 마늘은. 난지역 마늘은 굉장히 초반에 길게 올라오는데, 그 상태에서 이제 겨울을 나면 아주 최고의 봄에 이제 클 수 있는 환경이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. 지금보다는 다음 주 정도에 심으려고 하고, 자, 이런 거 보세요. 이런 것도 이제 제가 씨하려고 이렇게 해놓은 건데, 이게 상처가 나거나 이러면서 여기가 썩었어요. 여기가 이제 좀 푸른빛이 있잖아요. 자, 이런 것들은 심어도 잘 안 나겠죠. 예, 뿌리가 이제 잘 형성이 안 될 겁니다. 이런 것도 이제 잘 보면서 준비를 해야 되고, 가끔 보면 이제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. 이렇게 손질을 하다가 이 뿌리 쪽을 잘못 건드려 가지고 그렇게 이제 되는 경우도 있고 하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잘 살펴보면서, 아무리 겉은 크고 좋은 것 같아도 잘못하면은 그렇게 이제 상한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잘 골라내고, 이런 것들은 심어도요, 이 뿌리 쪽이 상했기 때문에 잘 안 납니다. 그럼 나중에 크지도 않고, 예, 한번 까볼까요? 여기 이게 뿌리 쪽이 이게 좀 푸른색 빛이 도는 게 이제 썩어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은 빼내고 하려고 합니다. 지금 종자를 미리 이제 준비를 해 놓으면 좋고, 그리고 이제 심을 때는 이제 종자 소독도 해야 되잖아요. 저번에도 한번 보여드렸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목초액으로 이제 소독을 하는 편인데, 목초액으로 이제 소독을 하고, 또 소독약도 농약방 가면 많이 팝니다. 이 종자 소독약 같은 것도 파니까 그런 거 이제 잘 해서 심으면 초반에 이렇게 또 이 뿌리 쪽이나 이런 데 이 병균이 침투가 돼서 이제 썩는 그런 현상을 이제 예방을 할 수 있을 거예요. 지금 이제 10월 마지막 주말이니까 한지역 마늘은 아마 거의 이번 주부터 굉장히 많이 이제 심기 시작할 텐데, 양파도 이제 지금이 딱 심기가 적기고요. 이제 11월 달 넘어가면 이제 온도가 한 자릿수로 이제 많이 떨어지기 시작할 거라서 조금이라도 이제 11월 중순 이전까지는 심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그런 다음에 땅이 얼기 전에 뿌리가 내려야 이 안에서 뿌리가 확 흙을 붙잡고 있기 때문에 이제 버티는 건데, 너무 늦게 심으면 뿌리가 얕게 올라와서 이 땅에서 이제 솟구친다고 그러죠. 그래서 나중에 보면 이렇게 들떠 올라오는 애들이 있어요. 그런 경우는 또 봄 가뭄에 잘못하면 그런 거 발견 못하면은 이제 가물어서 이제 죽는 경우가 많이 발생되는데, 그래서 이제 뿌리가 조금 초반에 많이 내릴 수 있게끔 심고 나서 이렇게 관리를 좀 해주는 게 좋죠. 보온 비닐도 덮어주는 게 좋고요.
이제 또 한 다음 주에 이제 본격적으로 심으면서 또 하겠지만, 지금 마늘 추비는 그래서 이제 지금 주는 게 아니잖아요. 지금은 요런 밑거름으로 다 이렇게 했기 때문에 추비는 올해는 주는 게 아니고 이대로 이제 겨울을 나고, 심고 나서 겨울을 나고 내년에 이제 2월 정도 이제 땅이 해동이 되기 시작할 때, 그때부터 이제 마늘 추비는 1차, 2차, 3차 이제 진행이 될 겁니다. 그 전까지는 이 안에 있는 양분으로 이제 빨아먹고 크면서 조금 더 모자란 것들을 이제 보충해주는 차원에서 2월 정도부터 마늘 추비해주는 시기를 이제 잡아주면 돼요. 심고 나서 바로 위로 추비 주는 게 아닙니다. 그대로 이제 겨울을 나게 해야 되는 거죠. 이제 마늘 한참 이제 심을 때라서 이제 관심들도 많고 그러실 텐데 좀 참조해서 잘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